근데 얘네는 잘하는 애들은 아니잖아.
제 힐 한번 할게요.
아타크.
미안하지만 아나 한번 할게요.
못 봤어, 한 번.
아, 바스엔 안 하지.
오빠, 내가 안 할까?
그래, 내가 루시오 할게 그러면.
<laughs> 어, 잘했어.
아, 뭐야? 바꿔.
거의 귓속말로 하고 짠 것처럼 타이밍이 엄청나. 합이 좋은데? <laughs> 둘이 합이 진짜 대박인데?
어이가 없네.
너무, 너무 자연스러웠어.
아, 인생이 그런 거지.
맞아. 그런 것이야.
어떻게 오빠 맘대로 돼.
진짜 서글프다.
아니, 어. 같은 메르시야.
여기 올라가 봐, 누가.
왜? 올라갔어. 어, 너가 누구지? 오빠, 아이디가 너무.
어,
저기 올라가, 저기, 저기. 내 뒤.
알았어.
그렇지.
내가 다 탈 거야.
이거 레벨 3이신데 어떻게 하셨어요?
아, 이거 나 1호는 빠삭해요, 제가.
아, 이거 완전 꿀팁인데 이거.
<laughs>
게임은 이제 시작했는데 1호는 유튜브로 인해서.
아,
유튜브로 배웠어요, 나.
가지고.
루시오 키가 작아서 누가 있는지 안 보여.
먹어주고?
화물 타, 화물 타.
고속도로 가자, 고속도로.
어, 안 돼, 정현, 정현. 역시. 야, 너, 할 수, 너, 안 돼, 안 돼.
난 방벽만 때린다.
지금 안 돼, 안
어, 다 힐 밴이야, 힐 밴이야.
돼, 안 돼. 팀이 메카 터져, 메카 터져, 팀이. 와, 그건 진짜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와, 괜찮아, 우리 다 죽였어.
에이.
개피. 저 개피. 피.
죽이세요, 죽이세요, 죽이세요. 여러분. 우리만 해봐, 우리만 해봐.
뭐 이 화장 뭐야?
위도우 조심, 뚝배기 조심.
어, 저 진짜.
2층.
<laughs> 방금 나대다가
와, 진짜 근데 디바 너무 세다. 이거 사기다 이거. 너프 당할 것 같아.
이거 밟지 마.
와, 죽을 뻔했다.
밟았네. 얘 왜 안 와?
왼쪽,
쟤 뭐다.
왼쪽에서 옵니다.
왼쪽, 왼쪽.
끌려간다.
어어.
네, 자, 그냥 그냥
아니야.
얘 잡자. 보고 잡자.
어, 총 쏘고 있는데?
얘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뒤에, 뒤에, 뒤에.
잡아.
여기 아나도 있어.
어디? 어디?
맥크리 여기 있잖아.
여기 뒤에.
아니 왜 나만 자?
그냥 오빠 맞았으니까.
어디 있는데? 안전한 곳에 있다.
아, 내가
어,
위도우 궁 썼어,
몸치인가
안전해.
괜찮아.
아이씨, 한 방도 못 썼다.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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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거기, 거기 내가. 어, 정현이.
바이 위도우.
우리 뒤에 로드호그 궁 썼네요? 나한테 죽었네요?
뭐 있었는지 몰랐어요. 막았습니다. 오이가. 메롱.
나이스.
아, 뭐야.
안돼, 안돼, 안돼.
메르시 하드 캐리.
힐 밴.
아, 막았지롱. <laughs>
아, 지금 들이댔는데. 근데 완전 멘붕됐다.
근데 원래 여기까지는 빨리 뚫리잖아, 우리.
맞아.
그지?
그 다음이 문제야.
아, 괜찮아. 얘들 너무 못해.
오빠, 방심하지 마.
아니야. 우리가 잘하는 거야.
그런 건가요? 자리야 떴네?
얘네 진짜 잘해.
뭐 자리야 떴다고 뭐 바뀌어지는 게 없는데.
맞아. 이 맵은 바스티온이야.
다시 자리로, 제자리로.
이거 오빠.
어, 겐지, 겐지.
야, 근데 못하긴 하네.
탱커 녹는다.
여기 정크랫.
정크랫 오른쪽에서 글로리.
아마, 오, 벌써? 오, 또.
아, 튕겨서.
오빠 1배.
미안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호그 한 방.
어, 정현이, 정현이.
어!
아, 나 제발.
어, 얘네 나 노린다.
나는 왜 안 되는 거야?
호그 죽여.
나이스.
오.
야고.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나 방벽 깨졌어요. 방벽 깨졌어.
이겼다, 이겼다.
<laughs> 뭐야 이게.
학살.
어, 나 잔다, 나 잔다.
다 때리고 있었어.
어이, 누구 메르시 자는데, 여기?
다 때리고 있었어.
메르시 꿀잠, 메르시 꿀잠.
어, 나 자고 있.
하고 있어. 야, 너무 쪼걸로 자고 있는 거 아니야?
진짜. 너무 이거. 말이다, 진짜.
좀.
학살했어 진짜.
편하게 자네.
고맙습니다 여러분.
<laughs> 이건 진짜 파츠가 안 나올 수가 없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헐. 순식간이다. 얘들 너무 대놓고
뭐야?
체력 올라가는 거 봐.
바스티온이랑 싸운다.
어. 대박이지. 역시, 메르시 케어. 짤 좀.